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이번 주 초에 반도체 장비 생산업체가 공장 매매 찾아와 임장 다녀온 화성시 방교동 소재 동탄산단 클린룸 공장 매물을 소개합니다. 화성시 동탄기흥로 대로변에 접해 있어 대형차 진입이 편리한 입지이며 공장 내부가 경비실과 주차장, 클린룸, 공장과 사무실, 연구실 등 중견기업에 적당하도록 잘 짜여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동탄산단 공장 매물은 일반 공업지역 공장으로 토지 면적은 567평이며 일반 철골구조 3층 건물로 연면적은 약 900평입니다. 1층과 2층에는 크고 작은 클린룸 1000클래스에서 10,000클래스까지 가능하고 제품 창고, 연구소 등으로 사용하고 3층은 사무실이며 전체 클린룸 면적은 약 370여 평입니다. 클린룸 층고는 2.5m에서 3.5m 정도로 조금씩 차이가 있고 소형 반도체 장비에 적합한 크기로 섹터별로 구분되어 있고 건물 중간에 화물용 승강기 2톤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 화성, 용인 지역에 조성 중인 경기남부 반도체 클러스터 중심 지역인 동탄 신도시 SRT와 GTX-A 동탄역 및 동탄호수공원 접근성이 좋은 입지이며 직주근접 도심형 공장입니다. 동탄산단에는 입주 가능 업종 코드 25번부터 29번까지 금속, 전자, 의료, 정밀, 전기장비 업종 대부분이 입점 가능합니다. 화성시 방교동 소재 동탄산단 공장 매매가는 100억 원으로 협의할 수 있으며 직주근접 도심형 공장 찾는 중견 기업들에게 추천해봅니다. 동탄 공장 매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둘러보시고 화성동탄 직주근접 도심형 공장 매매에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늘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